네, 안녕하세요. 유학신당입니다. 오늘이 십이월 이십이일이고요. 음력으로 십일월 삼일 을축일 소날입니다. 오늘이 동지입니다. 동지인데 초삼일이 들었다고 해서 애기 동지라고 합니다. 유학신당 이번 동짓날을 맞이를 해서요. 초하루 행사와 같이 이 법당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오색과일 정성을 드리고요. 그리고 팥죽과 팥떡을 준비를 해서 또 나쁜 수액은 막아주고, 어, 또 재수를 받고 복된 일들이 많아지게끔, 음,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신도님들 인사를 많이 오셨고요. 어, 경운 올려가지고 오고 가는 손님들 재수 받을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본당에 인사를 드렸고요. 건립당에 오색과일 정성을 들여서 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일체부정 다 막아다 주옵시고 활동하는 인간인지라 부정이 안 묻을 수가 없습니다. 부정도 걷어달라. 그리고 동서남북 사방팔방으로 길문 열어달라 기도드리고 있습니다. 백팔 관세음보살님 전환입니다. 신장장군님 탱화가 보이고요. 오색과일 정성 올리고 있습니다. 기도하시는 모든 신도님들 재수 받으시고요. 복 받으시고 하는 모든 일들이 성불받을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관세음보살님 전환입니다. 관세음보살님 전환에도 오색과일 정성과 떡을 올려가지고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 기도하시는 모든 신도님들 재수 받으시고요. 복 받으시기를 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연등 기도하시는 신도님들도 성불 받으시고요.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겠습니다. 이번, 음, 이 기도 때 또 불사를 하신 신도님들 그리고 우리 신도님들 축원 기도를 한 분 한 분 다 올려드릴 예정이고요. 소지종이를 올려가지고요. 나쁜 수액은 다 태워지고 좋은 일들이 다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신도님들 항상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유학신, 유학신당이 늘 초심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. 네, 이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아, 남은 이 올해도 건강하시고요. 무사무탈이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번 유학신당은 십일월 삼일 초삼일에 들은 애기 동지를 맞이를 잘 드렸습니다. 신도님들 선물 받기를 늘 기도드리겠습니다. 항상 초연등 기도 접수 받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